까미! 까미! 야, 너 가만히 좀 있어봐. 까미! 까미! 이리 와. 이리 와. 배고팠어? 까미야. 배고팠어? 까미 배고팠어? 이리 와, 이리 와. 까미 이리 와. 까미 이리 와. 까미. <laughs> 눈도 안 마주쳐? 야! 알았다, 먹어라. 먹어, 얼른. 알았어, 조금 더 뒤로 가줄게. 응, 먹어, 먹어. 괜찮아. 까미 먹어. 알았어, 뒤로 가줄게. 응. 아이고, 씨. 알았다. 먹어라. 나갈까? 야, 너 그만 좀. 설아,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뛰어봐. 뛰어, 뛰어. 아, 먹을 거 안 갖고 왔어. 다 났네, 다 났어. 반대로 뛰어야지, 그렇지. 어? 또 머리가 안 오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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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혔다. 아유. 일로 오나? 어? 안 오네? 발바닥 다 났구나, 우리 설아. 들어간다, 우리 번개 들어간다. 들어가, 번개 들어가, 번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봤다, 봤다. 까미 봤어? 까미. 조용 좀 해봐, 좀 이놈의 새끼야. 까미. 까미 봤네. 까미 간식 하나 먹을까? 꼬리 치는 거 좀 봐요. 야, 너, 야, 조용해 좀.
왜? 밥그릇 갖고 놀고 있었어? 내가 준 나무 토막 있어? 거기 있네. 저거 나무 토막으로 갖고 놀아. 자, 먹어. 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까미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이 목이 얼마나 가려울까, 그치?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이빨이 없어. 이렇게 반밖에. 아이고, 일로. 아이고, 얼마나 가려울까. 아이고, 야, 참 씨발. 아이고, 욕이 막 나오네. 이게 뭐야 이게. 아휴, 자, 이거 어떻게. 아유, 자, 전화 끄고 긁어줄게. 들어가, 들어가. 천둥이 들어가. 천둥이 어디? 들어가야지. 그렇지. 너도 들어가. 들어가, 너희들도. 아, 신발 풀어줄게. 야, 신발 나가. 엄마 나가. 응. 양말 신고. 아이, 강산이 슬기 놈들 쓰레기 봐라. 씨. 신발 왜 발 들고 있어? 어. 아니구나. 신발 노란 양말. 신발? 신발 노란 양말. 아직도 오른쪽 발이 아파, 아파. 설아 파란 양말. 왜? 설아 파란 양말. 진짜. 들어갈래니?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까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밥그릇 놀다가 밥그릇이 이리 도망갔구나. 응? 까미 아이고 좋아. 여기 지금 사료에다가 사상충약하고 구충제하고 탔어요. 먹어. 알았어, 갈게. 먹어. 먹어. 먹어.